안녕하세요. 아나운서 정다운입니다. 저희가 앞선 가이드라인 영상에서는 가이드라인 목적과 활용 방법 등을 알려드렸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각 산업별로 특징과 분류, 단계별 프로세스와 연구개발 부합도, 분쟁 사례 예시까지 아주 촘촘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산업 디자인 분야의 프로세스를 알기 위해서는 분야의 특징을 이해하는 것이 선행되어야 합니다. 이 산업 디자인에 몸담고 계신 분이라면 이런 이야기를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. 화려하면서도 심플하게 해주세요. 혹은 이런 말도요. 두세 개는 좀 더 봐야 할 것 같아요. 어쩌면 이런 말도 들어보셨을 겁니다. 처음 해주신 게 가장 낫네요. 여러분, 스트레스 받는다고 영상 멈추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사실 이런 말들은 다 피드백으로 불려질 수 있는데요. 이렇게 프로세스 상에서 피드백을 통해 여러 번에 걸친 순환형 연구개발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점이 산업 디자인 분야의 아주 큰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잠깐 여러분 이전 영상에서 알아본 연구개발 부합도 기억하고 계시죠? 이 기업의 제품 개발 단계를 연구개발 활동의 부합도에 따라서 낮음부터 높음까지 구분할 수 있었습니다. 산업디자인 연구개발 프로세스는 보시는 바와 같이 크게 여덟 개 과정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. 여기서 업무 부합도가 낮기 때문에 유의하시면 좋을 단계들을 짚어보겠습니다. 먼저 사업성 검토는 구체화된 디자인을 종합적으로 검토하는 단계인데요. 아쉽게도 연구개발 활동으로 인정받기는 좀 어렵습니다. 시제품 제작 단계에서 타사의 디자인 원인을 적용한 시제품 제작 활동이거나 또 시제품을 영리 목적으로 판매했을 시에 해당 재료비는 연구개발비 세액공제 대상으로 인정받을 수 없으니까요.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다만 디자인 고유성을 인정받을 수 있는 기록이나 자체적으로 구축한 디자인 아카이브 등은 분쟁 시 증빙 자료로 확인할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. 이 시험 생산 및 피드백 단계에서는 기술 개선이 없는 단순한 양산 최적화 과정이거나 시험 생산의 결과물을 판매했을 시 연구개발 활동으로 인정받을 수는 없고요. 마찬가지로 또 결과 보고서나 연구 노트 등 기록물을 준비해 두시면 연구개발 활동 분쟁 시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보고 계신 이 그림은 산업 디자인의 연구개발 활동 체크리스트입니다. 모든 항목이 중요하지만 특히 종래 디자인과는 다르다는 점, 또 디자인과 시제품 간의 전반적인 것을 고려했다는 창의성 항목을 유념하셔서 체크리스트를 완성해 보시기 바랍니다.
이렇게 가이드라인을 잘 숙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기업과 과세당국 간의 이해나 해석 차이에 따라서 불가피하게 분쟁이 생기기도 합니다. 어떤 경우에 알앤디 세액공제 분쟁이 발생할까요? 분쟁 사례를 통해서 우리는 어떤 것들을 알 수 있을까요? 저희 산기협은 이런 필요성을 느끼고 가이드라인의 분쟁 요인별 주요 사례를 정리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 분쟁은 주로 기업이 연구개발 활동으로 인정받기를 주장하지만 과세당국은 특정한 부분을 인정하지 않는 경우에 발생합니다. 여기서 어떠한 부분으로 적용되는 분쟁의 주요 네 가지 원인이 있죠. 바로 인력, 시제품, 설비, 위탁, 연구입니다. 이 단어만으로 잘 와닿지 않으시다면 실제로 일어난 사례를 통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은 어디까지가 고유 디자인 개발 비용이라고 보시나요? A기업은 제조 또 봉제 가공업에 종사하는 중소기업으로 연구개발 전담부서로 인정을 받았습니다. 하지만 과세관청은 A기업이 연구개발 전담부서로 인정받고 또 쟁점 연구인력 개발비가 발생한 것이 세액공제 대상에는 해당되지 않는다고 보았는데요. 그 이유에는 A기업이 행한 쟁점 연구비가 고유 디자인 개발을 위한 비용이라고 볼 수 없다는 관점에서였습니다. A기업은 연구개발 전담부서로 인정받았고 또 생산된 제품이 그 노력의 결과입니다 라면서 이를 반박했는데요. 하지만 과세관청은 특허는 연구개발 전담부서로 인정받기 전에 취득한 거잖아요 라면서 특허 내용도 연구개발실과는 크게 관련이 없고 또 제조 관련 연구개발 인력도 없습니다 라고 재반박에 나섰습니다. 양쪽 주장이 이렇게 팽팽하게 맞선 가운데 조세심판원은 연구인력 개발비에 대한 세액공제가 가능한지 여부를 재조사해서 세액을 경정하는 것이 타당하다는 결정을 내린 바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대표적인 분쟁 사례를 하나씩 소개해드렸습니다. 여러분 어떠신가요? 실제로 발생했던 사례를 통해서 연구개발 활동과 조세지원제도 활용에 대해서 조금 이해가 되셨나요? 이 산기협 연구개발활동 가이드라인 책자에선 다양한 분쟁 사례의 판결, 또 조세심판 조문을 시나리오로 알기 쉽게 정리를 해놨는데요. 꼭 참고하셔서 도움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. 본 가이드라인 영상은 기업의 연구개발 활동에 도움이 되고자 제작됐고요. 저희 산기협은 앞으로도 기업의 든든한 파트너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